여러분, 잘 자요. 저 배 탔어요. 새벽 네 시에.
잘하더라.
아, 세 시간 더 가야 돼. 아. 여러분! 진짜 여기 막 우럭 보세요. 세 마리 잡았어, 세 마리. 장난 아니에요. 이거 엄청 크지, 얘가. 엄청 아니야. 제가 잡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프로님이 잡았고요. 저는요. 쭈꾸미! 쭈꾸미! 완전 귀엽고 쭈꾸미 잡았어요. 맞지마. 그래도 예,
은정이 잡힌 줄도 모르고.
나 맨날 그래. 잡고
오, 사이즈 좋네요.
아니에요. 좋아요?
은정아, 가보자!
가보자!
아우.
우와!
하는 거야? 페이스북?
어, 해야죠. 네.
아, 사람들 많어?
근데 언제
아, 하는 거 많아요. 예.
이거 촬영 중에 이거 하지 마. 이거 편집하는데 힘들어.
그래, 이거 하지 말래잖아.
아, 이거 뺄까요?
아니, 해도 되는데, 해도 상관없는데.
아, 예. 여기다 이렇게 놓을까요? 이렇게 놓으면 들어가나요?
네, 그 앞에. 네.
뭐 회 드실 준비가 완전히 됐습니다.
아이, 그럼요. 좀 어떻게 해봐.
어, 어떻게 할까요?
아니, 그 위에다 놓지 말고.
밑에다 내려놓을까요? 밑에 내려놓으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소리?
위에다 오잖아.
켜놔, 형님. 이거를 아예 촬영 들어. 아, 형님 팬도 많네.
왜요?
이런 거 하면은 막 연락 오는 거야, 막.
어, 문자, 막 전화 와.
팔로우, 팔로우 숫자 몇 명이야?
지금 열 명 들어, 열한 명 들어갔어. 아니야? 낚시꾼이지 뭐. 다 낚시꾼이지 뭐. 예.
어.
자, 오늘 전곡항에서 우럭 낚시하고 먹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럭 먹방을. 근데 우리 연장 없는데?
여기 나 냅뒀잖아.
어, 어, 어.
어.
어?
짝짝인가?
보여주면 돼?
에이, 이건 뭐 좋을 때. 이거 그냥 알리는 거야.
된 거야, 되는 거야?
홍보, 홍보.
대동어지도 홍보.
네.
진짜로?
저기야, 언니. 노랑머리 언니야.
너는 삐삐 같아요.
마이크 켜졌어요?
켜졌어요.
켜졌어?
네. 아, 고생했어요. 먼바다 공해산까지.
자, 가봅시다.
아, 네. 그 발가락에 쥐가 나고 있어요.
은정이가 몸을 약간 어깨를, 아니 몸, 어, 그렇지, 약간만. 어. 자, 됐지? 네. 잠깐만요. 갈게요.
쉬워.
아,
앞접시 더
이쪽으로 쓸게요.
물티슈는 좀 주세요.
필요 없어?
물티슈.
앞접시 더 필요 없어?
네, 필요 없습니다. 이따 드실 때 필요해요. 네. 아, 뭐 하나 더.
간다. 하나. 자, 박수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요. 아유.
송프로님, 큰일 해냈구만.
<laughs>
해냈구만. 아이고, 얼마나 이렇게 큰 우럭을 잡았는지. 아주.
아, 근데 이, 우리가 먼바다까지 가서 고기를 잡고 왔잖아요.
어.
그냥 이 느낌이 어디 저기 아까 얘기한 원양어선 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나 잘못한 줄 알았어. 깜깜해. 저희 한 열두 시간 정도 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거 어때요? 이렇게 멀리 나가서 잡고 오니까?
어, 멀리 나와서 잡으니까 좀 가는데 조금 힘들기도 하고 오는데 힘들었지만 근데
네. 아, 여기 계실 거예요, 계속?
나 내일 생방송만 없으면은 아, 나 무조건 여섯 시 내 고향 있어요.
<laughs> 아, 내일 생방송 있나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아, 나는 새벽에 왔을 때 잘 몰랐는데, 아까 살짝 어두워지게 될 때 오니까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이 항이.
어. 응. 오, 그래요?
어, 전곡항이 너무 이쁜 거예요.
전 낮에 전곡항은 저는 전혀 기억을 못해요. 낮에 오면 저 못 찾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밤에 왔다, 밤에 가니까.
<laughs> 어.
<laughs>
<laughs> 낮에, 낮에 전곡항은 기억이 안 나.
이가 어땠냐면은 오늘의 결말을 보면 우리 피디님들이 우리 개고생 시키려고 먼바다 보냈는데 자기네들이 뻗었어.
<laughs> 괜찮으세요, 근데?
안 괜찮아요.
안 괜찮대.
안 괜찮아?
아,
괜찮아?
아, 파도와 싸워서 잡은 고기들이에요.
맞아요.
은정 씨가 먼저 맛을 한번 보고, 자, 먹은 소감을 시청자분들.
우와. 아까는 못 얻었지만 그래도, 그래도 저 괜찮았어요.
<gasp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많이 잡았어요.
어, 그럼요, 그럼요. 피디님들이 자서 그렇지.
우와! 이 살 좀 봐. 살 두께가 얼마나 토실토실한지. 이 두께 좀 보세요. 이 두... <laughs> 보여요? 두께? 이렇게 해야 되나?
됐어요.
우와, 살이 아주 꽉 찼네.
음,
꽉 찼어. 오.
음.
그, 원래 커서 대우럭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아우, 아우. 아, 그런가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이고.
이거다!
오, 오, 오.
오! 제가 대동어지도 하면서 지금까지 먹었었던 회 중에 제일 맛있어요.
아, 그래요? 음.
오! 네!
근데 우럭이 좀 감칠맛하고 단맛이 좀 있어요, 회가.
진짜 단맛이 있다.
음, 단맛이 좀 있어요.
씹으면 씹을수록.
네.
음, 단맛이 있어. 그리고 살을 이기면서 자란 큰 우럭이잖아요.
그쵸, 그쵸.
얼마나 찰진지 알아요? 탱글탱글 끝났다 이거.
아, 그러니까요. 아, 회 더 썰어야 되나?
어,
아, 빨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자, 한 번은 초장에 먹고 세 가지 맛을 즐길 수 있어요. 회 맛은. 맞나요? <laughs> 저만 그런가?
근데 그거를 다 세 개를 섞어가지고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는 쌈장 있잖아요. 이렇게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막,
배 떴을 때 진짜 막장이었다. 음. 방송은 놈도 다 쓰러지고 기절하고 진짜 막장이더라. 응? 난 내가 다 찍었잖아. 응?
하여튼 또 찍은 거 있죠? 아, 치사해, 진짜. 그럴 줄 몰랐어.
그럴라고 처장님?
<laughs>
저희 요렇게 사부작 사부작 먹어요. 고만고만하게 살아요. 망한 부분 이건 <laughs> 흉내냈어.
아, 근데 우리가 사실은 처음에는 풍미했었잖아요.
응. 음.
앞에 쪽에서 낚시를 했는데 우리 피디님들이 사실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파도 맞았어, 파도에.
음.
가랑비도 왔죠, 진눈깨비 왔죠, 파도 쳐서 물 뒤집었어. 그러니까 피디님들이 뒤로 좀 오라고 했는데 뒤에 갔더니 없어. 뒤에 갔더니 자고 있어.
<laughs> 어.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얼마나 좋은 직업이에요. 드리잖아요?
아니, 더 웃긴 거 은정이가 오빠 카메라 찍을 줄 알아? 왜? 그랬더니 어, 같이 서로 그냥 찍어줘야 될 것 같아.
우리 서로 같이 찍어줬잖아.
저 인간도 못 찍을 것 같아. <laughs> 그러더라고.
<laughs> 아니, 엄청 잡더라. 거의 한두 마리씩 잡으셨어요. 여덟 마리 잡았어요, 오늘.
근데 사실 많이 잡은 건 아닌데 오늘 상황에서는 많이 잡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프로는 프로더라고. 응. 맞아, 맞아.
네네.
아, 정말 또 못 입고 나가고 못 입고 나가는 것 같아.
너무 맛있네요.
음.
오늘 두 분이 잔 거밖에 없으니까 다 먹어요, 우리가.
맞아요. 다 저희 거예요. 설마 이거 한 마리예요? 아니, 그렇네.
음.
제가요.
네.
아, 또 신년이고 그래가지고 오늘의 운세를 봤다?
네.
오늘의 운세가 뭐였는지 알아?
봤어요? 뭐예요?
곳간에 어주는 형상이니라!
아, 잡아서 졌잖아, 오늘. <laughs>
말대로네. 야, 운세대로네. <laughs>
아, 오늘 되게 한 것도 그렇고 공해상까지 나가서 그 비 맞고 파도와 사투를 벌여서 잡은 고기.
음. 음.
근데 제작진들은 없었다. 뭐 이렇게.
그렇죠. 하면 우럭이라 그러잖아.
아, 우럭 맛있어요.
어, 그리고 겨울 우럭이 저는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입안에서 그냥 팔딱팔딱팔딱 살아서 움직.
진짜 달어. 회다 설탕인 줄 알았어.
아니, 저기 레몬 대가리 언니가, 아, 저, 아 저기 노란머리 언니가 여기 설탕 뿌렸대.
아, 아, 얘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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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어, 그러면서 그리고 우리 쌈은 없어.
<laughs>
쌈 싸 먹어요. 쌈 싸 먹으려고.
자, 누가 들어오셨나요? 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잡는 거 찍고 싶은데.
은정이만 먹으면 되니까.
네, 언니.
자, 저희들 지금 시, 낚시하고 나서 먹방 찍으러 왔어요.
가운데 좀 비, 비켜, 빌려, 비워주세요. 가운데.
가운데 왜요? 아, 매운탕 오나요?
우와!
뚜껑 열어주시겠어요?
네.
네네네.
아우, 뚜껑 열려요.
감사합니다. 네.
어, 어머, 언니.
네.
헤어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이야, 언니.
어머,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
어이구, 이게 뭐 먹방이 뭐 난리가 아니네요.
안, 왜 안 켜진 거죠?
우와, 진짜 푸짐하다.
킹인가요?
역시 크기가 크니까 푸짐하네.
어, 푸짐하네요.
응. 저기 국자 있으면은 저 앞에 국자 좀. 어. 아, 그리고 사장님 혹시 이거 쌈, 쌈 싸먹을 거 쌈 채소는 없어요?
싹, 싹.
아, 네. 오빠.
때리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왜 다 드세요? 네.
근데 솔직히 여기 지금 전복이랑 해삼, 멍게 이렇게 고, 낙지까지 고급 해산물이 많은데 눈에 안 들어.
근데 아무것도 안 건들고 있어 지금. 너무 맛있어.
진짜 인생 우럭이다. 인생 우럭. 오, 진짜 맛있어. 그리고 솔직히 저희가
그쵸? 먹은 게 없네요. 전 아까 먹었어요.
밥 먹을 시간이 없더라고. 응.
배고파서 배 타고 오면서 라면하고 도시락 먹었어요.
그냥 삐 소리 내면 또 내리고, 삐삐 소리 내면은 다시 올리고, 움직일 때는 채비 정, 정비해야지.
근데 그 불만을 토하는 바람에 오늘은 전동릴로 또 사용을 한번 해봤잖아요.
음.
아마 그 전동릴이 없으면 제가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와, 이거 맛있겠다. 대박.
본인이 감다가 어, 저한테 줘요. 빨리 감으라고.
<laughs> 왜냐면요, 먼 바다를 나갔잖아요, 저희가. 미터 오십 미터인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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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거의 한 육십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거기다 또 물살 때문에 흘렀죠. 그러니까 많이 내려간다고. 음.
내릴 때는 편하죠. 근데 그 올릴 때 얼마나 그 여성으로서는 굉장히 힘들긴 했어요.
근데 얘기를 계속 막 내렸는데 한다고 소리치고 했더니 뭐 선장님께서 자기 전동릴을 주면서 이걸로 써보라.
음.
그랬더니 그거 주자마자 고기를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역시 합니다.
아, 또 그런 또 센스도 있었고 나름대로 좀 많이 신경을 써주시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솔직히 오늘 낚시 조금 힘들 법도 한데 저로 하려고 했었던 그런 시점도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멀미 안 해요.
저 멀미를 솔직히 조금 에, 좀 약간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그거 지나니까 또 괜찮고 또 우럭 낚을 생각하니까 멀미가 뭐야.
아, 천상 낚시꾼이네.
아,
천상 낚시꾼이에요.
그 혹시 뭐 상이라도 하나 탁 받으면은 그럼
그래야죠, 그래야죠. 음, 상, 상 주, 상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
파이팅, 파이팅.
좀 줄일까요?
쌈은 또 요렇게 두 점씩 탁 얹어가지고 이렇게 딱 먹어야지.
아, 먹는 거죠?
출줄 알았어요.
나 주는 줄 알고 감동했네. 아, 진짜. 아, 괜히 했네. 차라리 괜찮다고 할 거.
어, 너무 행복해.
매운탕. 매운탕이 된장으로 한 것 같아.
음.
지리식으로.
약간 맑은 매운.
뭐 무슨 맛이죠?
왜, 왜, 왜?
와, 되게 시원해.
오! 이렇게 회로 살을 떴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살이 엄청나.
음, 많아, 많아, 많아.
대박, 대박. 이 살 봐, 살 봐. 우와. 이래서, 이래서 먼바다 나가서, 와, 큰 우럭을 잡나봐. 우와, 이 살 봐.
음.
오, 막 이렇게 덩어리째로 있어. 우와.
아, 좋네요.
음.
드셔봐요, 드셔봐. 국물이, 어, 끝내줘요.
음. 이렇게.
아, 어, 진짜 시원해요.
글쎄요, 고생하셨는데.
어, 고생을 안 했어요.
진짜 추운 바다 나와가지고.
뭐 늘 하던 거라.
근데 나는 너무 신기한 게 그렇게 다들 그 아버님들도 멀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 오늘.
음. 오늘은
그런데도 삐 소리만 들으면은 뭐에 홀린 듯 왜 또 다시 낚싯대 내리고 낚싯대 내리고 그러고 계시더라고.
그러니까 한 분도 안 쉬더라고.
어.
우리만 그 안에서 들어가서 잔 것 같아. 아, 국물 먹어봐. 기가 막히네.
대동어지도 팔 회 하는 동안 팔, 여덟, 팔 회차 동안 홍프로님이 처음으로 멀쩡
뭐래요 또, 아이.
오늘 아니 그때 거제도 방어 잡았을 때도
아니야.
아이 또 뭐 자기는 자놓고.
방어, 방어 때보다 오늘 더 잘했어.
어 보셨나요?
<laughs> 아, 근데
오늘 인정.
어.
사실은 고기 잡는 거는 워낙 좋아하고 많은 경험이 있으니까 또 그분들보다는 좀 더 잘 잡, 파악을 좀 빨리 한 것 같아요.
와.
애들이 붙어있는 자리.
음.
오늘 비도 오고 저기압이라 애들이 많이 떠있지는 않았어요. 초반에 오전에만 좀 한 일 미터권에서 떠서 더블 히트하고 세 마리 잡고 그 이후에는 다 바닥 공략했어요.
예. 맞아. 처음에 그 처음에 두 마리 동시에 다섯 번 정도 가면서 뛰어서 잡으신 거거든요.
예, 일 미터, 일 미터권에서 잡았고 나머지는 다 바닥에서 나왔어요.
음.
근데 우럭 자체가 바위 틈에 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어초를 지날 때 살짝 제가 이렇게 바닥 긁으면거든요. 그냥 흘러내려가게 해서 바닥을 뽕돌을 살짝만 들었다가 또 다시 내리고 들었다 또 다시 내리고 하면서 입질을 거의 받았어요. 그러니까 입질이 되게 예민했어요. 아까도 배에서 얘기했지만 거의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하면 챔질부터 일단 했더니 두두둑거리고 일단은 또 사이즈가 좋은 것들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음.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정신없이 잡으시더라고요.
음. 계속 내릴 때마다 한 마리씩 올라왔으니까.
음. 그러니까 어초에 집에 숨어 있다가 우럭들을 다 싹싹 낚아 올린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음.
와, 근데 이거 역시 우럭은 국물 탕이라고 정말 진해. 진국이야 이거.
음.
아, 진짜 깊다. 대박이다 이거.
우럭이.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근데 지금 지리탕 끓이셨는데 국물이 너무 담백해.
어, 맑은 탕.
아니 내가 예- 예전에 개우럭 여섯 시 넘어 할 때 보양 겨울 보양식으로 촬영했어요.
어, 어.
아, 그랬어요?
그냥 우럭이랑
그냥 우럭은 개우럭은 끓이면은 이렇게 먹으면 입술이 이렇게 붙어요.
어. 아, 어, 진짜 붙는다 지금.
아니 그게 이제 단백질이나 이런 영양분이 많이 이렇게 걸쭉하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아,
개우럭은.
그래서 그런지 국물이 꼭 육류에서 나오는 약간 사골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굉장히 진하고 여기서 막 기름이랑 와, 이 음.
그리고 이게 음, 일단은 우리가 지금 잡는 고기들이 먼바다 나가서 수심이 보통 사십 미터, 삼십오 미터권에서 잡은 애들이라 일단 사이즈에서 잡는 물고기랑은 좀 틀릴 거예요.
응. 네. 그리고 신기한 게 비린 맛이 일도 안 나.
하나도 안 나요.
비린 맛이 일도 안 나.
음.
정말 퓨어해. 깨끗해. 깨끗한데 묵직가 없어. 이 생선뼈에서 사골 우러나듯이 이런 맛이 나냐?
아. 그러니까 아, 나 이런 지금 지리는 처음 먹어봐요. 우럭 지리는.
아, 여러분 앞으로 저희 둘 많이 <laughs>
아, 오늘 하루가 이렇게 또 새벽에 세 시에 출발해서 와갖고,
음.
음.
알차다. 정말 알찬 하루 보내. 최고의 겨울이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뭐 오천항에서도 낚시 우럭 잡으러 가고 해봤는데, 어, 여기는 좀 선장님이 또 너무 터프한 것 같아요. 뒷사람 앞사람 신경도 안 써. 일단 달리고 봐. 우리가 배를 맞던 안 맞던 뭐 물을 튀어든 말든 신경 안 써. 그냥 달려. 알아서 피하라 이거지.
심지어 소리라고 해서 난 올리고 있는데 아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출발 가고 있는 거야. 아 잠깐만요. 보니까 고기 막 딸랑딸랑 막 달려가지고 오고 있는 거야. 알고 보니까 물렸던 거야. 어쩐 선장님 고기 올라와요. 고기 올라와요. 그러고 나서 잡은 거예요.
아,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전동릴을 주실 때 드랙을 다 풀어놔서 그 입질을 훅셋을 했는데 못 느꼈던 거야.
음. 오, 처음에 근데 넣자마자 바닥에 딱 떨어졌어요. 뽕돌이.
음.
그때 도도독 했어요.
그러니까 그 입질을 느낀 거야, 본인이.
어, 그거만 느낀 거지. 그 다음은 잘 몰랐어. 빨리 올려. 그래서 막 쥐 올리고 있었는데 막 따라오더라고.
어쨌든 어, 다음 장소요?
어, 나 그거 잊지 못하겠어.
다음 회차.
나 그, 그, 그 장면은.
아,
어, 나 우럭이랑 사랑에 빠졌잖아. 어, 막, 아, 어떡하지? 나 꿈에도 나타날 것 같아. 어, 뭐라고요?
다음에 저 어디네요? 벌써 우리.
나 우럭이.